오빠 왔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 심리, 사회, 연애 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 심리학 박사 권영찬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 노래하는 젊은 철학자 이찬원님의 오늘 하루 스케줄 소식입니다. 우리 방송 하나와 행사 2개, 총 3개가 있습니다. 먼저 시간 순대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주 슈퍼 콘서트 Color Concert of Expo Blue, 우리 영주 풍기 엑스포에서 진행됩니다. 이찬원님과 정다경님 10월 9일 날 오후 낮 1시부터 2시까지 진행됩니다. 이때 우리 이찬원님이 엔딩 공연을 진행하는데요. 이 방송은 유튜브로 생중계될 예정이라니까요. 꼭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 스케줄입니다. 우리 KBS 1TV에서 특집으로 진행되는 전세계 한류 팬들의 퀴즈 서바이벌, 한류 확산과 문화 외교를 강화하기 위해 KBS와 외교부가 공동 제작하는 글로벌 퀴즈 프로그램 퀴즈온 코리아가 진행됩니다. 오후 2시 10분에 방송이 될 예정인데요. 이찬원님이 싸이와 함께 문제 출제자로 등장합니다. 짧은 시간이긴 하지만서도 혹 집에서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퀴즈온 코리아 꼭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은해사 창건 1213주년 계산대제 법요식이 봉행되며 이찬원, 조관우, 김중연, 남상일, 설하윤, 완희화 등이 출연하는 은빛 음악회로 피날레를 장식합니다.
세 번째 스케줄입니다. 우리 BTN 뉴스를 통해서도 계속해서 광고가 나가고 있는데요. 오늘 저녁 6시부터 진행됩니다. 도시민이 함께하는 중앙 803 은빛문화제 은빛음악회에서 우리 이찬원님과 조관우님 많은 가수들이 출연합니다. 그런데 제가 알기로는 우리 이찬원님이 역시 이곳에서도 엔딩 공연을 진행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스케줄 잘 점검하시고 꼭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잠시 후 제가 좀 더 세부적인 내용은 추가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